자, 이어서 갑니다. 처음에 미스터 추를 했고요. 그 다음에 거미를 했죠. 이번에는 원숭이 차례. 요 원숭이. 이 기본 원숭이는 저번에 봤으니까 변신할 수 있는 두 개를 하죠. 우선 기본은 사이드킥 제버고요. 이건 총 쏘는 거죠, 권총. 그리고 몸짱 제버가 있네요. 피스톨을 버리고 샷건을 착용합니다. 오. 그리고 총잡이 제버. 공격 명령을 내리면 로켓 런처를 쏜대요. 오. 기본 능력으로는 이동속도랑 이속 체력, 그리고 이속이랑 치명타 데미지가 있네요. 첫 번째 몸짱부터 보죠. 몸이 다른 거예요? 몸은 똑같은 것 같은데 머리가 다른 것 같은데? 자,
본다면
오. 자, 보러 갑시다. 여기 있다. 몸짱! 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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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센데? 오, 야, 뭐야? 428 데미지. 기본이랑 비교를 좀 해보죠. 기본 제버는, 기본 도둑이는 이런 식. 기본 도둑이도 꽤 세네. 총기 자체가 센가, 데미지가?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이야, 잘 죽이죠? 총잡이 제버 보겠습니다. 오. <laughs> 총잡이 제버. 같은 고기 도둑이죠. 어디서 봐야 될라나? 오, 깜짝아. 이게 뭐야?
심취한 좀비들 같으니.
오!
들에게 네 분노를 보여줘.
야, 연사를 하네. 우와. 와, 뭔가 괜찮은데? 그리고 이렇게 공격을 지정해주면은 로켓 런처를 <laughs> 1000 데미지? 괜찮은데? 야, 거미는 두 번째 게 제일 좋았는데, 야, 제버는 세 번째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총잡이 제버는 로켓 런처를 쏘고요. 몸짱 제버는 근접 공격을 하고요. 저번에 봤죠, 아까. 그리고 기본 제버는 드럼통을 던집니다. 그냥 싸우는 것만 놓고 보면은 총잡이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laughs> 방금 아주 화끈했죠? 두두두두두두.
어?
맙소사, 네가 네 멍청한 표정을 봐야 하는데.
여신아 먹어, 이 광신도 쓰레기.
뭐?
우와.
넌 나한테 죽었어!
와서 잡아봐, 이 쥐새끼야!
야, 볼트 도둑. 죽은 그 사이렌이 할 수 없었던 것을 보여줄까? 그래, 널 뚫고 가는 내 힘을 느껴봐라.
오! 보스를 만들어버리네요? <laughs> 너 뭐야?
상관없다. 원하는 만큼 죽여라. 내가 계속 만들어낼 테니. 끝이 없다. 하지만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오! 대박!
들리면 한 번 침묵하고 안 들리면 두 번 침묵해.
볼트헌터 거의 다 왔어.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문제만 해결하면 된다고.
보스니?
안내 완료다 이 자식들아.
오, 28레벨.
좋아, 시작하자고.
보스인가봐요? 어, 뭐야, 갑자기. 변신 같은 거 하나봐요. 여기 죽어. <laughs>
잘 가라 제레미. 넌 정말 별로에다가 끔찍했어.
그 미친년 얼굴을 내가 봤어야 하는데.
어?
소원을 이뤄주지.
오렐리아.
손머리 위에 올려줄래?
보스전이다.
볼트헌터 서둘러 들켰다고.
저 탄이 좀 부족한데? <laughs>
이 소리가
오렐리아, 날 봐서라도 그만두면 안 되겠어?
비켜, 앨리스테어. 제이콥스 계보의 쓸모없는 부분을 잘라내야 하거든.
웨인라이트를 죽일 생각이라면 먼저.
그래, 알아.
얼음 그 자체. 죽어라!
그래, 이런 게 차갑다는 느낌인가?
좋아.
몸 안은 아니고 겉옷 호주머니에 있지.
볼트, 여긴가요? 오.
저기 있어, 볼트헌터. 우리 가문의 유산이지.
오.
제이콥스를 정당한 주인의 손으로 돌려놓기 위해 치러야 하는 사소한 희생이라고 해야겠지.
야.
고마워.
오, 볼트 열쇠.
그걸 어디 놔야 하는지는 알고 있겠지?
갑니다. 보스전 같죠? 오.
볼트 괴물을 처치해. 그런 다음 칼립소 쌍둥이가 도착하기 전에 소멸시켜버릴 거야.
우와. 묘지기. 볼트 괴물은 엄청 멋있게 생겼던 다.
아, 그렇군. 그럼 찾아와. 괴물을 데려오라고.
나무를 방사능으로. 뭐야? 오, 나 어디 내려가요? 뭐야? 뭐야?
내가 없어.
아, 떨어지면 죽는 거야?
네 열정이 마음에 들어.
아, 여긴가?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거구나. 잡았다.
잘했어, 볼트 헌터. 한동안 볼트 괴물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실험적 기술을 연구하고 있었어.
잘가.
그래야 칼립소 쌍둥이도 괴물이 무용지물이 될 테니까 말이야.
아이템은 어디다 줄 거야? 아이템은요? 와, 이렇게 뿌려놓은 거야? 아닌데?
숨 쉬어, 테니스. 할 수 있어.
아!
한번 우리밖에 없는 것 같네. 이제 볼트 안으로 들어가서 전리품을 챙기도록 해. 그동안 나는 밖에서 이리디안 기술을 살펴볼게.
테니스가 막타를 쳐서 이번에는 타이린이 얘를 흡수할 수 없다고 합니다. 완전히 죽었다고 해요. 와, 이 덩치 큰 거 흡수했으면 끔찍했겠다. 아, 근데 어디로 가요? 오!
아, 이 볼트는 확실히 네가 열었던 프로메테아, 판도라의 볼트, 그리고 내가 알아볼 수 없는 네 번째 볼트의 기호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오!
위대한 볼트에 대한 타이린 칼립소의 말이 사실이었을까?
30레벨 총이다.
걱정이 되는군.
와.
나와서 함께 생추어리로 돌아가자. 릴리스가 이 얘기를 듣고 싶어 할 거야. 볼트 헌터, 이야기할 게
페이지락이 튀어나왔어.
아.
당황스러운데?
지금이야, 타이린. 어서 해.
테니스!
그렇게 그녀는 사라졌다. 아, 네가 괴물을 죽였을 때만 해도 기분이 정말 꽝이었는데 이제 우린 더 큰 목표를 포착했지.
릴리스, 칼립소 쌍둥이가 테니스를 납치했어.
안 돼. 젠장! 볼트헌터, 생츄어리로 돌아와. 당장! 판도라로 돌아간다. 볼트헌터, 테니스를 구해줘.
내가 구하래요.
칼립소 쌍둥이가
판도라의 메마른 땅으로 가래요. 자, 처음 시작할 때 있었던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곳에 우리의 이제 기지가 있죠. 맨 처음 기지.
적들 사이에서 이렇게 인기가 높을 줄은 몰랐어. 역시 세상 일은 모르는 거라니까.
오! 레벨업! 30레벨 됐습니다. 30레벨 됐으면은 혹시, 아, 드디어 열렸네요. 이 계속 잠겨 있었거든요. 이거를 한번 사러 가보죠.
모든 용도의 총이 준비되어 있다.
여기 들어가는 장비가 뭔지 모르겠네요. 살 수 있는 곳이 없네요, 지금. 뒤져봐도. 새로 열린 슬롯은 유물이라고 하네요. 전설 유물 먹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능력치가 올라가네요.
볼트헌터, 방송이 끊어졌어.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와, 맨 멋있다.
내가 한 게 아니야. 다른 뭔가가 의식을 지연시키고 있어.
오, 오늘은 늦은 신청건이 하나 들어왔네요. 시청자 여러분, 하지만 대박을 터뜨리기가 그리 쉬운가요? 자, 이제 달려볼까요?
저거랑 싸워?
질간, 알고 보니 축제는 거대한 탱크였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저 어떻게 따라가?
테니스가 아직도 저 위에 있어. 막아야 해!
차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차 타고 왔습니다. 요거 부시면 되나봐요. 오, 딱대, 딱대.
누가 볼트 도둑이 아니랄까봐.
오, 와, 엄청 튼튼하다.
이건 아니지.
됐다.
여러분, 잠시 후에 다시.
됐다. 아, 이렇게 큰 게 이렇게 쉽게 깨져?
지금 당장 이 멍청이들아!
잘했어, 볼트헌터. 이제 올라가서 테니스를 구출해.
아니, 어디로 올라가는 건데? <laughs> 아이씨! 아, 뒤에 있나 보다.
자, 친구, 이쪽이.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보스전인 것 같습니다.
판도라의 가장 멋진 쇼에 온 걸 환영한다.
페인과 테러. 오. <laughs> 에거나이저 9000.
너 뭘 좀 아는구나.
와. 오, 체력이 너무 안 되는데?
더러운 짐승들아.
나도 보았나?
숨어버렸는데요? 어디 갔죠? 뭐야?
좋아, 휴식은 끝났다. 공격이다.
그냥 숨어도 나온 거야?
야, 버튼을 전부 눌러. 이제 관중과 함께하는 시간이 찾아왔어. 경기
팡, 팡.
깨물어주세요.
뭐지?
볼트헌터, 코어를 파괴해. 내 말 믿어.
아! 이거?
레이저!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코어를 파괴합니다. 오. <laughs> 테니스. 사이렌이 됐네요? 페인과 테러 처치하기. 얘는 그냥 쏘면 되나? 와.
해결. 그리고 구해줘서 고마워.
테니스가 원래 사이렌이었대요. 예. 그래서 그 열쇠 같은 거 고치는 걸 사이렌의 능력으로 고친 거라고 합니다. 돌아가면 된대요.
그렇다면 가봐야지. 킬러, 롤랜드의 안식처로 가. 본에게 크림슨 레이더를 소집하라고 전하고 끝을 내야겠어.
피의 전쟁이다.
오. 남매가 위대한 볼트라는 걸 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막으래요. 일로 가면 되나 보죠, 보스전?
이걸 기다렸다, 볼트 도둑.
트로이. 오호, 35레벨. 아이고야.
볼 준비는 잘하고 왔나?
너 나 보여? 야, 뭐야.
계속해. 뚫을 기세야.
이걸 부수는 게 아니네? 아이씨. 뭐 소드마스터야, 뭐야. 자꾸 무적돼요. 개 같은 거.
멈춰! 날 죽일 셈이야!
아, 타이린 힘을 이렇게 빨아가지고 트로이가 날뛰고 있습니다. 누나 힘을 빨아서. 나 어떻게 해요, 근데? 뭐 무적이라서 할 게 없는데?
너무 약해.
아, 이거 깨는 거야? 아니, 아니, 에? 뭐? 어디가? 여기 있다. 나 드디어 내려왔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뭐 짱돌 던지는 느낌이네요, 뭔가?
이건 말도 안 돼.
잡았다.
타이린 성공 코앞이었는데.
죽었어? 마야. 무슨 일이지? 해냈구나, 트로이.
이제 함께 끝을 내자. 디스트로이어가 해방될 때 그 힘을 흡수
너 소리가 왜?
하늘의 유일한 별이 되겠지. 그럼.
<laughs> 어? 이렇게 끝나요?
그동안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찾아뵙겠습니다. 오,
저건 누가가 되면 할 일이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타이폰드 리온이라고.
야, 너희 다 사이렌이야. 나 빼고 다 법사야?
말도 안 돼.
나는 그냥 개 족밥 원숭이 조련사고?
전설의 행성을 찾겠다고 맹세하고 사라진 지 벌써 수십 년이 지난.
와.
모두 생츄어리로 돌아가. 네크로타피어를 찾아야 해.
그리고 모든 상황에 기점이 된 볼트 헌터를 만나는 거지.
이제 함선으로 돌아가재요. 저는 오늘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즐겼고요. 그 악당 남매 중에 남동생 쪽을 해치웠네요. 그리고 아마 누나 쪽이 최종 보스가 될 것 같죠? 그럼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도바.